아니 요즘에 보일링 크랩이 엄청 많이 보이는 거예요. 재료가 다 우리 수족관에 있는 거야. 그래서 바로 가져왔습니다. 정확한 명칭은 보일링 씨푸드. 우리 통수산 꽃게로 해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. 양념이 잘 배이게 손질을 해줄게요. 수꽃게는 알이 없기 때문에 이쪽이 비어있는 게 맞아요. 단면 살이 꽉 차 있잖아. 근데 칠리 크랩 소스에 버터를 얘네를 다 넣어.
소스가 없어.
또 게장을 얼마나 녹진하겠노. 와, 보일링 크랩 별거 없네. 꽃게 내장이 신의 한 수였어. 음, 가리비 달다. 사실 홍가리비는 아직까지는 알이 좀 작아요. 한 달 정도 더 있어야 알이. 여름 홍합이 사계절 중에 알이 가장 큰 시기입니다. 홍합 사이즈 진짜 대박. 홍합, 가리비. 와, 미쳤다 진짜. 뭐니뭐니 해도 원물이 좋으니까 살이 그득그득하다. 꽃게 새우 조합, 게새 조합.